안녕하세요, 메타포입니다. 최근 오픈씨 클레이튼 랭킹을 살펴보면 play to earn이나 tokenomics가 로드맵에 포함된 프로젝트가 단연 인기라는 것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께서 NFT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있고 이미 여러 프로젝트를 경험하시면서 로드맵과 팀의 역량 등을 면밀하게 살펴보실 텐데요. 오늘 소개드릴 프로젝트는 실력 있는 믿을만한 팀이고 P2E 그리고 메타버스 등 다양한 장점을 갖고 있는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팀이 매우 강점이기 때문에 팀에 대한 소개부터 해드리자면 바로 샌드박스입니다. 한국에서 샌드박스 하면 이백삼십만 유튜버 도티님부터 떠올리실 분들이 많을 겁니다. 유명 크리에이터들의 집합소라고 할 수 있는 엠씨엔 회사 그 샌드박스가 맞고요. 물론 요즘은 crypto scene에서 워낙 더 샌드박스가 유명하기 때문에 이 두 회사가 헷갈리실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프로젝트의 팀은 도티님의 엠씨엔 회사 샌드박스에서 개발하고 있는 프로젝트이고요. 다시 한번 헷갈리실 분들을 위해 구분을 해드리면 메타버스, NFT scene에서 유명한 글로벌 플랫폼이자 샌드코인을 사용하는 샌드박스의 정식 명칭은 더 샌드박스입니다. 샌드박스, 더 샌드박스 이름은 거의 비슷하지만 사실상 다른 회사이고요. 오늘 소개드릴 프로젝트는 샌드박스 네트워크에서 개발 중인 프로젝트로 명칭은 메타토이 드래곤즈입니다. 메타토이 드래곤즈의 대표 키워드는 에이아이가 조합한 장난감 드래곤 엔에프티이고요. 피에프피로도 사용이 가능한 귀여운 드래곤 디자인이며 P2E 게임으로 확장이 될 예정이고 메타버스로의 확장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메타토이 드래곤즈는 P2E 게임 런칭을 베이스로 하고 있고요. 홀더 거버넌스 기반을 갖춰서 홀더들의 혜택을 우선한다고 합니다. 메타버스 플랫폼 더 샌드박스에 이미 십이 곱하기 십이 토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캐릭터가 복셀화 혹은 쓰리디화되어 홀더들에게 airdrop을 계획 중이라고 하며 메타버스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팀이 워낙 컨텐츠로 유명한 기업이기 때문에 유명 아이피와의 콜라보라든지 메타버스 컨텐츠로는 아주 다양하고 탄탄한 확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샌드박스 기업 자체에 여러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NFT scene에서 탄탄하게 자리매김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P2E 게임 개발 관련부터 픽셀과 voxel 아트팀이 따로 구성되어 있고 샌드박스 하면 단연 크리에이터가 탄탄하기 때문에 메타토이 드래곤즈가 메타버스로 탑승하는 것은 순탄하리라 보여집니다. 샌드박스와 더 샌드박스는 이름도 비슷하지만 이미 엠오유 체결이 되어 있는데요. 더 샌드박스가 이렇게 커지기 전에 일 호 공식 파트너였던 점에서도 이번 샌드박스의 메타토이 드래곤즈 프로젝트는 기대가 됩니다. 현재 더 샌드박스 플랫폼에서 십이 곱하기 십이 land 토지는 정말 구하기조차도 어려운데 이미 샌드박스는 갖고 있네요. 더 샌드박스의 게임 스타일 자체가 마인크래프트 스타일과 유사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더 샌드박스도 플레이가 가능해질 시점에 여러 크리에이터들이 다양한 컨텐츠를 제작하리라 예상이 되고요.
메타토이드래곤즈의 컨텐츠도 이런 부분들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메타토이드래곤즈의 P2E 게임 컨셉은 픽셀 아트 기반의 캐주얼한 게임으로 시작될 예정이고요. 팀의 구성을 살펴보면 수집형 알피지부터 에스엔지, 방치형 게임 등의 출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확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구글, 애플, 스팀 등 다양한 멀티플랫폼 대응 경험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좀 더 자세히 메타토이드래곤즈의 로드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FT minting은 구천구백구십구 개로 진행될 예정이며 minting 일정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를 목표로 하고 있고 정확한 minting 일정이나 금액 등은 아직 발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기본적인 홈페이지부터 트위터, 디스코드가 오픈되어 있고 클레이튼과 기술협약 체결이 완료된 상태라고 하네요. minting이 완료된 시점에서 스냅샷을 통한 추첨으로 legendary dragon NFT 한 개가 airdrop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열다섯 개 이상 보유 holder 대상으로 lucky draw도 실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P2E 게임 관련한 상세한 로드맵으로는 게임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개발 영상 및 알파 티저 영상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P2E 게임인 만큼 메타토이 드래곤즈의 이니셜을 딴 엠티디지 토큰을 발행할 계획이고요. holder들을 대상으로 한 알파 테스트를 진행한 후에 holder들이 채굴까지 가능한 공개 베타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아시아 서버를 정식으로 런칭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NFT holder를 대상으로 하는 거버넌스 구조는 staking과 투표 기반의 의사결정 구조가 기본적으로 시스템화될 것으로 보이고 공식 breeder 인증 제도를 추가하여 거래 로열티 수익을 제공하고 P2E 게임 수익의 일부를 고정 비율로 holder들에게 staking 보상으로 배분한다고 합니다. holder들을 위한 혜택을 잘 신경 썼다고 보여지고요. 영상 초반에 설명드렸다시피 메타버스로의 확장은 더 샌드박스 land를 이미 구입부터 아티스트 등록까지 완료가 되어 있고 전체 holder를 대상으로 쓰리디와 voxel 엔에프티를 일 종 이상 airdrop 한다는 점에서도 holder들을 위한 로드맵이 눈에 띕니다. 이외에도 메타토이 드래곤즈의 아이피알을 통해 굿즈샵의 오픈부터 유명 아이피와의 콜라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P2E 게임이다 보니 장비 엔에프티도 추후에는 오픈될 것으로 보이는데 holder 한정으로 일 차 minting을 진행하여 초기 holder들에 대한 혜택을 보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직 상세한 게임 영상이나 minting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샌드박스 팀이 준비한 프로젝트인 만큼 앞으로 꼭 주목해야 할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고요. 자세한 minting 일정 및 알파 영상 등은 메타토이드래곤즈 커뮤니티에서 업데이트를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Metaverse Forum 구독자 대상 airdrop 이벤트도 있으니 트위터 링크를 참고하세요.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